자, 그리고 제가 이제 프랜차이즈를 여러분들에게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제가 만들어 놓은 그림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프랜차이즈 시스템에 제가 경제적 효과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유가 뭐냐면 보십시오. 자, 일단 프랜차이즈가 없다면 이라는 걸 가정하겠습니다. 프레, 세상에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방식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않는다면 제가 거기 지금 표시했던 연두색과 파란색으로 표시했던 가맹점주의 역할과 가맹본부의 역할이 존재하지 않아요. 프랜차이즈가 없으니까. 그러면 실제로 이 직사각형, 연두색과 파란색으로 표현된 이 직사각형, 직사각형을 하나의 매장이라고 보겠습니다. 이 매장 하나 운영하는데 모든 일을 그 매장의 운영자가 직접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 지금 제가 여기에 숫자로는 칠십과 삼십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이 직사각형의 크기는 백인데요. 백이라는 노, 노, 일을 실제로 이 매장 운영자가 모두 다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에서 프랜차이즈가 도입이 되면 실제로 가맹점주는 칠십 정도의 역할만 하고 삼십 정도의 역할을 누가 해주면 되냐면 가맹본부가 대신해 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빵집을 하나 운영한다고 할 때 프랜차이즈가 없다면 밀가루를 사다가 반죽을 해서 빵을 구워서 파는 것까지 모두 그 빵집 사장님이 해야 되는 거지만 실제로 프랜차이즈가 도입, 프랜차이즈라는 방식이 도입되면 밀가루를 사다가 반죽해서 빵을 보내줄 수도 있고 반죽 그 자체를 보내주는 것까지를 누가 해주냐면 가맹본부가 대신해 줍니다. 그러면 실제 그 매장의 대표 사장은, 가맹점주의 사장은 본사가 보내준 반죽을 구워내서 구워서 팔기만 하면 되는 거거든요. 또는 본사에서 빵을 완제품으로 보내주면 그 빵을 디스플레이 해놓고 팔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프랜차이즈가 없을 때는 모든 일을 내가 해야 되는 거지만 프랜차이즈 방식이 도입이 되면 본사가 하는 게 더 적적한 일, 여기 이 그림에서는 삼십 정도는 가맹본부가 대신해주고 칠십 정도만 내가 해주면 실제로 매장은 돌아간다라는 의미입니다. 프랜차이즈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 빨간색 부분을 조금 더 표현을 했는데요. 여러분이 이 빨간색 부분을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가맹본부가 해야 될 일이긴 한데요. 프랜차이즈가 없을 때는 아예 엄두를 내지도 못했던 일들. 예를 들면 빵집 하나를 하면서 드라마, 티비 드라마에다 광고를 낸다.
여러분이 예를 들면 프랜차이즈가 아닌 빵집이 빵집 하나를 하며 운영하면서 드라마, 드라마에다, 티비 드라마에다가 광고를 과연 할 수 있는 거냐라고 하면 불가능하다고 누구나 다 이야기할 겁니다. 왜냐하면 배보다 배꼽이 더 커요. 말도 안 됩니다. 빵집 하나 운영하려고 몇 천만 원, 몇 억을 들여서 드라마에다 광고를 낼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빵집을 하면서 드라마에 광고를 내는 건 일 자체가 아닌 것이죠. 그런데 프랜차이즈라고 하는 방법을 도입하면요, 파리바게뜨나 뚜레쥬르나 유명 드라마에다 광고를 냅니다. 왜 광고를 낼 수 있느냐? 가맹본부가 그 일을 대신하는 거고요. 수많은 가맹점들이 그 혜택을 보기 때문에 프랜차이즈를 통해서라면 드라마에다 광고를 낼 수도 있는 겁니다. 이처럼 프랜차이즈가 없었다면 전혀 검토조차 되지 않았을 일을 프랜차이즈가 도입이 되면서 가맹본부에 의해서 행해지는 역할을 제가 빨간색으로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빨간색 부분과 파란색 부분이 바로 가맹본부의 역할이고 가맹점은 나머지 칠십만 해주면 된다. 그런데 실제로 가맹본부가 오십만큼의 일을 대신해주기 때문에 실제로 이 산출물은 백이십이라고 하는 산출물이 나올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과 이렇게 이해하셨으면 좋겠어요. 프랜차이즈가 없을 때는 백이라는 노력을 투입해서 백이라는 산출물을 만들어냈다면 프랜차이즈 시스템을 통해서 본사가 오십이라는 역할을 대신해 줄 거니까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칠십만큼만 일을 해서 실제로 산출물은 백이십만큼의 산출물을 낼 수 있다. 그러니까 훨씬 더 경제적이 아닌 거냐, 경제적이지 않느냐라고 하는 게 저의 설명입니다. 실제로 프랜차이즈는 이렇게 하나의 매장, 빵집이든 그게 편의점이 됐든 음식점이 됐든 헬스클럽이 됐든 하나의 매장을 운영하는데 필요한 소위 자원을 프랜차이즈가 없었다면 그 매장을 운영하는 사람이 전적으로 책임졌어야 될 문제를 프랜차이즈 본사가 도입됨으로써 본사가 일정한 역할을 대신해주고 나머지 역할만 점주가 점, 가맹점에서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업무의 분담 또는 동업이라고 볼 수가 있다. 그게 바로 프랜차이즈의 경제적인 효과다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고 싶습니다.